나랏말싸미 길게 달아.
고어로
역사를
알아보는
시간.
나라말싸미 하이스토리.
하이스토리!
네, 안녕하세요. 나라말싸미 하이스토리 박혜진입니다. 지난 시간에 명종의 바람잘 날 없었던 왕의 외갓집을 뜻하는 처관과 선조 때 이조정랑직을 놓고 같은 편이었던 사림파가 서로 토라지게 되는 앵도라지다. 그리고 선조의 금사빠 스토리, 많이도 사랑했다는 뜻의 괸까지 알아봤는데요. 아, 근데 그건 그렇고 제가 나랏말싸미 첫 MC인데 지금 다들 뭐 축하 안 해주시나요?
네.
뭐 어떻게 축하해드려야 돼요?
준비!
어허, 무엄하도다.
<laughs>
네, 오늘 제가 이렇게 MC 자리에 앉은 만큼 그 어느 때보다도 지적인 모습을 보여드릴 겁니다.
오,
다들 기대해 주시고요.
기대할게요. 네.
근데 보니까 벌써 예, 기대를 많이 하고 있네요.
아, 네.
눈들이 막 반짝반짝거리고 있어요.
그래요?
네, 네, 반짝반짝 빛나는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짝반짝 빛나는 김예슬입니다.
안녕하세요. 더 빛나는 이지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중에서 제일 빛나는 엄지입니다.
어우.
아니, 이렇게 빛나게 경쟁을 한다고요? 또 시작됐습니다, 지금.
자, 여러분들 제가 보기엔 여러분 모두 빛이 납니다.
오늘
네.
왜 그러세요?
혜진 씨 너무 이상하대요. 너무 가식적이세요. 왜 그런 거죠?
그러게요.
가식적이라고요?
왜 그래요?
대체
평소랑 좀 너무 다른 것 같은데요?
아, 제가 MC로서 여러분을 이렇게 크게 품어주고 또 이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데모다, 네.
그리고 사실 여러분 되게 제가 예전부터 예뻐하고 있었습니다.
정말요?
어떻게 감사하다고 해야 되나?
네.
저번에 제가 괴물 한다고 했더니
<laughs>
네.
불편해지려 한다고. 진심이 와닿지 않습니다, 지금.
저도요. 갑자기 사람이 변했어요, 지금.
네. 자, 여러분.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더 이상 제가 저쪽 변방에 앉아있던 그 웃음지기 박혜진이 아닙니다.
변방.
자, 오늘 MC의 위엄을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그럼 제 자리가 저쪽 변방이란 말씀이에요?
그러게요. 여기도 변방이요.
압류.
말 너무 심하다.
그럼요.
아, 너무한데 변방이 뭡니까, 변방이?
아, 죄송해요.
맞아요.
말이 그렇다는 거고요. 자, 오늘 소개가 또 늦었는데요. 오늘은 지희 씨가 역사 선생님이라고요.
아, 어쩐지
네, 그렇습니다.
네.
변방 변방 하는데 가만히 있을 지시가 아니었거든요.
음,
오늘 조용하더라고요.
자, 진정하세요, 제발.
알겠습니다.
네. 지희 씨 오늘 선생님으로서 각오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저는 사실 뭐 MC 자리에 자주 앉다 보니까 이 변방의 마음을 잘 헤아리지
오호.
저도 잘 몰라요.
못하겠네요.
네.
<laughs> 네, 오늘 제가 선생님으로서 여러분들께 쏙쏙 들어오는 고어 스토리를 맛깔나게 들려드릴 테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잘 부탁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첫 번째 고어 뭔가요?
네, 오늘의 첫 번째 고어는 바로 협갈입니다.
어우, 밀당봐.
오, 세상에.
근데 협갈이 뭐예요? 색깔 같은 거 아닐까요? 색깔, 협갈.
아니요, 협갈입니다.
오,
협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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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갈. 네.
네.
협갈.
네.
그거 아닌가요, 혹시? 돌협에 간절할 갈 해서 뭐, 다 같이 이렇게 뭐 간절하게 무언가를 소망하는 거? 아닌가요?
오.
좋아요.
협갈.
좋은데 이거는 사실 이렇게 깊게 추리하지 않아도 되는 단어예요.
네.
좀 더 단순하게 생각해 보세요.
단순하게.
네, 단순하게요.
단순하게요? 단순, 협동 갈매기?
협갈. 네?
협동 갈매기?
저보고 하지 마세요.
<laughs> 협동 갈매기.
아니, 이게 씨가 아니잖아요, 혜진 씨.
네. 네, 네.
협동갈매기가 뭐예요?
와우.
갈매기가 협동해서 뭐 하겠어요?
협동갈매기 뭐 걔네들 같이 힘써가지고 새우 과자라도 얻어먹는 거죠.
네, 새우, 새우, 응,
아, 새응이요?
네, 새우, 응, 새우, 응.
아니, 저기 혜진 씨 오늘 좀 MC로서 지적이고 우아한
네. 네.
아, 맞아요.
위협 있는 모습을 좀
그러니까요.
아, 맞다.
보여준다고 하시지 않았나요? 새우과자가 뭔가요?
맞다.
뭐예요? 새우, 응 뭐예요?
새우과자가.
아, 맞다. 여러분, 좀 더 잘 생각해 보세요.
알겠습니다.
네. MC가 이렇게 cheer up 해주고 있잖아요. 자, 할 수 있어요.
아니, MC님?
네. 네.
네, 다시 잘들 생각해 보시고요.
네. 네.
아, 근데 이거 정말 쉬워요. 너무 쉬운데?
아니, 답을 아시니까.
답, 맞아. 답이 아니까 쉬운 거죠.
맞아요.
협갈.
답을 아시고 나면 근데 진짜 쉬우실 거예요.
근데 제가 생각나는 게 있는데 되게 단순하게
네. 협갈.
네.
생각해서
협갈.
협갈.
그 단순하게 심플하게
뭘까요?
네, 단순하게 협갈.
말해도 될까요? 알겠습니다.
협박? 무서운데요?
협갈.
그냥 들었을 때는
단순하게 협갈.
네.
네.
뭔가 협박? 약간 이런 느낌이 받았거든요.
오.
아, 그럴듯한데요?
협갈 협박해가지고 아닌가?
네.
오.
근데 예슬 씨 왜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하세요, 그냥. 항상 하던 대로.
아니야, 항상
네.
네.
협갈은 협박이다.
어!
어.
맞습니다. 맞아요.
오, 정말요?
봐봐요. 진짜, 진짜 쉽죠?
단순해요 이게.
네.
네, simple is
아,
아, 나 처음에 생각했는데.
best라고. 네.
아, 진짜.
그러네요. 맞추고 나니까 좀 첫 고어가 쉬웠네요.
그쵸, 쉽죠?
못 맞히셨네.
아, 내가 협갈이 협박이라는 뜻이군요.
그렇죠.
네, 사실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요. 으르고 다잡다라는 뜻입니다.
아, 으르고 다잡다.
오.
네.
그러면 오늘 말씀해 주실 이야기는 왕이 뭔가 위협을 했거나 아니면 왕이 위협을 받았거나 뭐 그런 이야기인 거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아. 근데 저기요, 죄송한데요. <laughs> MC 여기 있거든요.
네.
<laughs>
그러니까 그런 방금 같은 그런 멘트는 제가 하는 게 맞지 않나요, 지혜 씨?
어,
여기 MC 혜진님,
네. 네네.
글쎄요.
원래 그런 MC라는 게
네, 지금
네.
바로바로 이렇게 멘트가 나와줘야 돼요. 아, 잘
그런 건가?
그렇습니다.
모르시네, 역시.
아, 네,
네.
타이밍이 생명이에요.
제가 아직 잘 몰라가지고 알겠습니다. 자, 그럼 역사 선생님 오늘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 건가요?
네, 오늘은 바로 지난 시간에 잠깐 언급했던 비운의 왕, 어렵게 어렵게 왕이 됐던 광해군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아, 기억나요. 저 그 광해군 선조와 이복 동생들까지 다 피난 가고 없는데 홀로 병사들과 궁을 지키고 결국 임진왜란을 이 승리로 이끌었던
맞아요.
네, 맞습니다.
왕이었죠. 네.
네, 맞아요. 근데 또 선조가 사랑하는 여인이 계속 바뀌면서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왕자리를 아주 어린, 아주 어린 이복 동생한테 뺏길 뻔했었던 그 짠한 왕 아닌가요?
맞아요. 짠내 나는
그렇죠.
맞습니다.
왕.
짠내, 짠내.
네.
다들 정말 잘 기억하고 계시네요.
근데 아까 그
네.
네.
협갈과 광해군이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그러게요.
광해군이 누군가를 위협한 건가요?
아니면 반대로 광해군이 누군가에게 위협을 당한 건가요?
여기 멘트
아니면
한 분씩 여쭤보세요.
전쟁 났어요, 지금.
<laughs> 그러니까요.
수습해 주시죠.
제가 빨리 얘기를 해드려야겠어요.
네.
네, 바로 광해군의 신하들이었습니다.
네.
신앙.
네.
신하가 어떻게 했단 거죠?
아, 또 이렇게 힘없는 왕인가요?
제발 그만했으면 힘없는
네.
아, 슬픈.
왕.
아마 오늘 제가 해주는 이제 이야기를 듣고 약간 토론이 형성될 것 같아요.
오.
토론이면 어떤 얘기가 나올까요?
응.
선생님, 궁금해요.
응?
빨리 알려주세요.
제가 막을게요.
빨리 알려주세요.
왜 그러시는 거죠?
제가 막을게요.
빨리, 빨리.
저 갑자기 말하기가 싫어지네요.
아, 예슬 씨, 삐 경고 한번.
귀엽게 봐주세요.
네.
경고 좀 많이 주세요.
근데 같은
<laughs>
네.
변방끼리 또 이렇게 몰아쉬기 경고 주기 있어요?
아니, 변방이라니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갑자기 이렇게 맥을 끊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애교를 부렸는데?
자, 여러분, 제가 좀 끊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광해군의 파란만장한 인생 이야기를 들려드릴 건데요. 집중해주세요, 집중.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광해군이 임진왜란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던 사실은 우리 모두 알고 있죠.
네.
네.
네, 이순신 장군의 신화도 있었지만 전쟁을 승리로 이끈 핵심 주역은 바로 당시 명나라의 도움을 받았기 때문인데요. 네, 결국 명나라의 도움으로 일본을 물리칠 수 있었던 겁니다.
오.
우리 조선의 명나라의 도움을 조선이 아주 크게 받았군요.
그렇죠. 임진왜란 이후 광해군이 왕위에 오르게 되자 명나라는 기대를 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도와줬으니 너네도 우리를 도와줘라 뭐 이런
어,
그쵸, 그쵸.
오.
기대인 건가요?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왜구를 물리친 데는 명나라의 공도 있었으니까 기대할 만도 했겠네요.
맞습니다.
네.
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건 임진왜란 당시에 막강한 명나라 옆에 조그마한 나라가 생기고 있기 시작한 건데요.
네.
그 나라가 바로 금나라입니다.
아,
금 나와라 와라 뚝딱 이거 아니에요?
진짜.
뚝딱.
아니, 예슬 씨가 오늘 굉장히 좀 들뜬 것 같은데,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됐었어요.
도끼라도 하나 쥐어드릴까요?
아, 쥐어드리세요.
뚝딱.
입에 물리든가. <laughs> 네.
아, 제가래요?
아니, 그 당시에 명나라가 명실상부 막강한 나라였잖아요. 이제 금나라라는 작은 나라가 생기는 걸 가만히 지켜봤을까요?
네.
그냥 뭐 지켜보지 않았을까? 자기들끼리 사실 좀 작은 나라를 세우는 걸 막 이렇게 보면서 귀엽네, 뭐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맞아, 맞아. 약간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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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식으로.
자,
귀여워.
진짜 안 되겠다.
여러분,
오구 오구.
왜 이러시죠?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예슬 씨 진정하시고요. <laughs>
변방에 몸 봐라. 근데.
여러분, 아닙니다.
네.
이 귀여운 나라가 점점 점점 커져서 명나라만큼 세력이 커져요.
네.
오, 아,
아, 역시 작은 고추가 맵다고
그럼요.
그렇죠.
작은 나라라고 무시하면 안 되겠네요.
음.
그렇죠. 여기서 우리 광해군이 고민에 빠집니다.
어떤 고민이죠?
어,
네. 우리 백성들이 그토록 힘든 전쟁을 치를 때 구세주처럼 도와줬던 명나라와 친하게 지내자니 점점 힘이 커지는 금나라가 눈에 불을 켜고 있고, 또 그렇다고 금나라와 친하게 지내자니 명나라와 또 유학파 사신들이 배은망덕한 짓이라고 비난을 하는 거죠.
음.
그 당시에 뭐 성리학이 주축이 될 때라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신들이 많을 것 같긴 해요.
아. 음. 음.
뭐 근데 금나라와 새로 친하게 지내려는 걸 배신이라고 생각을 한 건데 이게 배신이라고 불릴 일인가요?
그러게요.
근데 저는 좀 이해가 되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잘못한 일이 있어서 아빠가 제 편을 들어주고 도와줬는데 다음에 이제 엄마 아빠가 싸운 거예요.
음. 네네.
근데 그 상황에서 내가 엄마 편을 들어주면 아빠가 엄청 토라질 거 아니에요.
아,
오, 혜진 씨,
어,
네.
비유가 아주 좋아요.
아, 네.
이해가 가긴 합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똑똑한 광해군이 생각해낸 게 바로 중립 외교 정책이었습니다.
아, 중립 외교 정책.
네.
그러면 명나라와 금나라 사이에서 나는 어느 편도 들지 않겠다. 그러니까 조선은 중립을 지키겠다라고 이렇게 딱 선언을 한 거군요.
네, 그렇죠.
근데 명나라와 금나라가 싸웠나요? 왜 조선이 꼭 누구 한쪽 편에 들어야 되는 걸까요?
그러게요.
네.
어,
예리해요.
어. 칼날
어,
예리합니다.
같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바로 금나라가 명나라를 삼킬 만큼 세력이 강해지면서 두 나라 사이에서 전쟁이 일어나는데요.
어,
그때 광해군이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왜죠?
왜냐면 명나라가 조선에 병력 요청을 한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임진왜란 때 우리가 너희를 도와줬으니까 너희도 우리를 전쟁할 때 도와줘!
아,
이렇게 된 거죠.
아.
난감하네요.
와, 정말 그런 상황이면 정말 딜레마인데,
말 된다.
맞아.
금나라 편을 들면 명나라가 혹시라도 이기고서 조선을 가만두지 않을 거고, 또 그렇다고 명나라 편을 들자니 이건 또 정말 배신인 거고.
맞아요.
그러게요.
광해군이 정말 고민이 됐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네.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해야 되지?
만약에 예슬 씨가 당시에 광해군이었다면 어떤 선택을 했을 것 같아요?
내가 광해군이다. 제가 왕이었다면 그래도 임진왜란 때 도와줬던 명나라와의 그 의리를 좀
네. 아이고, 어이구.
아,
지켜주지 않았을까? 명나라
아,
의리.
의리!
의리. 그렇게
예.
<laughs> 네, 의리!
지킨다고요? 네. <laughs> 우리 지혜 씨는요?
저는 뭐, 의리, 이것도 중요한데, 좀 대세를 따르지 않았을까.
음,
왜냐하면 금나라가 단기간에 명나라를 삼킬 정도로 힘을 빠르고 크게 키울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었다면,
아,
네.
분명히 전쟁에서도 금나라가 왠지 이길 것 같거든요. 좀 배신을 하는 거는 마음이 좀 걸리지만 사실은 이 조선과 백성을 위해서라면 대의를 위해서 명나라 요청을 좀 거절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그럴 수 있죠.
네.
드네요.
둘 다 일리가 있죠.
의견이, 예. 예, 일리가 있는데 또 상반되네요.
네.
맞아요.
네.
네, 제가 처음에 예상했다시피 바로 이 부분에서 이렇게 의견이
그렇네요.
음, 네네.
갈릴 줄 알았는데요. 그런데 실제 그 당시에도 이 부분에서 의견이 대립했습니다.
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명나라와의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 병력을 지원해야 한다.
네, 충분히.
네.
음,
이런 파가 있고 또 나라를 위해서 그래 눈 한번 딱 감고 좀 많이 찔리지만 이렇게 지원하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파가 갈린 거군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사실 그 당시에 의리를 정말 중요시 여기는 성리학을 공부한 사대부들은 대세를 파악하지 못했는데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결국 명나라의 병력을 지원해야 한다고 강력히 으르고 다잡는, 즉 협가를 한 거죠.
아, 이때 쓰는 게 이제 협갈.
네.
드디어
그렇네요.
네, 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려고
나왔네요.
여기까지 왔군요.
<laughs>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니, 근데 임진왜란을 직접 나서서 이기고 왕이 된 광해군한테 감히 사대부들이 협가를 할 수 있었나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왕한테 사대부들이 병력을 명나라에 보내라고 협가를 한다는 게 좀 지나친 처사가 아닐까 싶어요.
그러게요. 음,
좀 그렇죠.
네.
네, 근데 이 사대부의 힘이 막강했기 때문에 광해군은 최대한 시간을 끌다가 마지못해 병력을 또 파병시킵니다.
아,
그러니까 결국 신하들이 이겼네요.
그렇네요.
음,
근데 금나라한테 찍히면 어떡하죠?
그래서 여기서 광해군의 극적이고도 또 기발한 아이디어가 빛을 발합니다.
오,
저 이런 거 너무 좋아요. 극적인 거.
어, 어.
네, 너무 좋아요.
극적인 거?
끝까지 막.
맞아요.
<laughs> 네?
극적인 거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왜?
말씀해 주시죠.
광해군이 파병되는 병사들에게 전쟁에는 나가되 싸우지는 말라.
어?
이런 특명을 내린 겁니다.
전쟁에는 나가는데 싸우지는 말라라고 했다. 그게 무슨 뜻이에요?
네.
뭐 이런 거 아니에요. 그 살은 찌지만 먹진 않았다. <laughs> 너무 억울하다.
아, 근데 진짜 정말 너무 억울했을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죠.
네. 다들 해석을 정말 잘하시는데요. 바로 말 그대로 전쟁은 일단 보여주기식으로 나가고요. 전장에 가서 금나라한테 말하는 거죠. 우리 여기 오긴 했지만 절대 금나라를 해칠 생각이 없다.
오.
이렇게 처세술을 한 거죠.
오,
아,
아, 그 처세술이 바로 광해군이 말했던 중립 외교였군요.
음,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아이디어인데 똑똑하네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요.
기발하죠.
네.
예, 그러면 모두가 해피하게 끝나는 해피엔딩이네요, 이제.
그러면 좋겠지만 이 사대부들이 누굽니까?
어,
가만히 있지 않죠.
아니, 병력 지원하라고 해서 파병도 보냈구만. 이번엔
음.
그러게요.
또 뭐가 불편한 거야?
예수 씨, <laughs> 왜, 지금
음,
화나셨어요.
팔, 왜 이렇게 한 거예요?
풀어 불편하다, 그 사람들, 진짜.
<laughs> 선생님, 사대부들이 왜 또 그러는 건가요?
네.
왜 화가 났어요?
네, 왜냐면요.
음.
광해군의 이 중립외교 특명을 알고 나서 명나라의 은혜를 배신과 농락으로 갖고 있다면서 광해군에게 빨리 명나라와의 관계를 회복하라고 또 협가를 합니다.
아.
역할 많이 하네요.
아, 또 두 번째 효과를 하네요. 근데 너무 답답한 게 당시 신하들이 좀 대세를 읽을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면 광해군의 특명이 정말 우리 왕의 특명이 훌륭하다는 판단이었다는 걸 알 수 있었을 텐데
맞아요.
맞아요.
안타까워요.
네, 결국 광해군의 이 중립외교 정책은 의리를 아주 중요시 여겼던 사대부들의 협갈로 제대로 활약하지 못하고 오히려 이 정책으로 왕위에서 쫓겨나기까지 했습니다.
음, 아,
어머.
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안타깝다.
그렇게 왕의 마음을 몰라주나.
음,
아니, 아니 근데 그렇게 의리를 중요시하면 백성을 보내지 말고 본인들이 직접 나가서 싸우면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 제 말이요.
그쵸? 음.
근데 직접 싸우지도 않고 계속 백성 뭐 파병하라, 싸워라 말만 하니까 너무 얄밉네요.
말은 쉽죠.
그래서 광해군이 신하들에게 따끔하게 한마디 합니다.
네.
아우, 사이다, 사이다.
그래요. 맞아, 맞아.
네,
어,
그래, 이렇게 좀 한마디 들을 때가 됐어요, 이 사람들.
됐어요.
계속 백성은 전장으로 나가라 그러고, 왕한테 협갈하라 그러고.
맞아요.
그래서 광해군이 뭐라 그랬나요?
음.
이건 좀 엄하게 말을 좀 해야 되는데
네.
음.
<clears throat> 경들은 적들을 입으로 막고 펜으로 물리칠 생각이요.
어허. 준비. 그것이 무엇이오? 그것이 엄한 것이오? 왜 이렇게
이것이 엄한 것이 엄 선생!
제가 시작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또 물어뜯길 줄 몰랐어요.
아, 물어뜯은 게 아니죠.
<laughs>
거들어드린 거죠.
네,
물어뜯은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자면요. 네, 이처럼 사대부, 즉 서인들과 광해군의 대립이 점점 심해지다가 결국 인조반정이 일어나게 됐던 겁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 고어 끝.
인조반정.
아, 결국은 쫓겨나는군요.
깔끔하네요.
결국에 이제 서인들이 협갈에서만 끝난 게 아니라 반정으로까지 이어진 거군요.
네.
무서운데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광해군의 지혜로운 혜안을 알아주지 못한 서인들의 협갈로 생긴 인조반정 이야기로 첫 고어 포문을 열었고요. 자, 이제 다음 거 제시해 주시죠.
네. 네, 두 번째 고어는 바로 뾰롱하다입니다.
뾰롱, 뾰롱하다?
뾰롱하다, 뾰롱하다.
뾰롱하다.
뾰롱하다?
뾰로통하다 아니에요?
뾰롱, 뾰롱.
뾰로통 약간 이런 거. 맞아요?
왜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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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습니다.
어머!
오, 예슬 씨 뾰로통하다 맞습니다.
오! 아, 예슬 씨 오늘.
아니, 예슬씨.
어,
왜 화내요? 왜?
이렇게 빨리 맞춰버리면 어떻게. 아니, 지금 시청자분들도 이런 거 맞추는 재미가 있는 건데. 재강녀네요.
재영이가 뭐예요?
재강녀.
제강녀가 뭐예요?
뭐예요?
재미 강탈료.
제강녀?
지어내신 거죠?
만들어냈다 지금. 아니, 저는 그냥 생각나로 말한 건데 이게, 답이 생각나서 말한 건데 어찌 생각이 나는 대로 말하냐 물어보시면 생각이 나서 생각이 난다고 말했습니다.
네. 어?
아니, 이거 뭔가요?
이거 뭐야?
대장금 대사 아닌가요? 홍시 맛이 나서 홍시 맛이 난다고
네?
어깨를 이렇게 움직여야 되나요?
말하는데 어찌 홍시 맛이 나냐고 물어보시면 손이 어찌하옵니까? 이런 거 아니에요?
저는 어떻게 할까요?
아니, 뭐.
지금.
아, 진짜, 가만히 계세요.
<laughs> 아유, 저는 좀 가만히 못
네. 화났어. 선생님 화납니다.
이
있겠는데요.
엄 선생.
관광자리가 사람을 좀 이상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아, 웃겨요.
아, 예, 혜지 씨.
아니, 지금 혼나면서 이렇게 개인기 하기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혼납니다, 정말. 아주 그냥.
네, 우리 혜지 씨, 우리 참아요.
네.
우리 좀 그냥 참고, 네, 예슬 씨 뾰롱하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뾰롱.
맞아요. 저 뾰롱할 거예요.
아!
예슬 씨 얘기 보니까 저도 기분이 뾰롱할 것
뾰롱할 거예요.
네, 다 뾰롱했어요, 지금.
같네요. 네. <laughs> 네, 아무튼 뾰롱하다의 정확한 뜻을 알려드리자면요.
네.
바로 못마땅하여 몹시 성난 기색이 있다는 뜻인데요.
음,
이번 이야기는 인조반정의 1등 공신인 이괄이 인조에게 뾰롱한 이야기입니다.
아니, 인조를 왕위에 세우는데 1등 공신이었으면 왕과 가장 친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뾰롱.
뾰롱할 일이 뭐가 있죠?
그러게요.
왜 그런 거지?
반정이 만약 실패했다면 그 집안의 목숨이 이제 다 날아나가는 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담한 공신이 왜 인조에게 이렇게 뾰롱 했을까요?
네. 어머, 뾰롱.
뾰롱.
뾰롱?
네, 이 이괄이라는 사람은요, 억울함의 아이콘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 어떤 스토리가 있나요, 또?
네. 정말 억울해요. 네, 먼저 이괄은 광해군을 폐위시키고 반정을 일으키는 날 반정대장인 김유라는 사람이 도착하지 않아서 임시 반정대장으로 활약을 했는데요.
네.
반정 후에 이 김유 대장이 반정에 늦은 이유가 배신을 시도했다고 생각해서 죽이려고 했지만 다른 공신들이 반대를 해서 죽이지 못합니다.
네. 그럴 수
어,
여기까지는 괜찮죠?
있죠.
네네.
네.
그런데 인조가 반정의 1등 공신임이 명명백백한 이 이괄을 2등 공신으로 봉하고요.
어허, 저런.
김유를 1등 공신으로 인정을 한단 말이죠. 네, 뿐만 아니라 북쪽 평안도로 군대로 파견까지 보내버립니다.
아,
왜 그런 거야?
와.
완전 억울했겠어요.
억울하죠?
아, 이거 너무 억울하겠는데요?
응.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회사에서 나 혼자 고생은 다 하고 막 성과 냈는데 그 공을 다른 사람이 채가고
네.
음,
게다가 나는 승진도 못하고 좌천까지 돼버렸어.
와, 너무 억울하다.
너무 화난다.
네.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또 있어요?
어디까지 가요, 도대체?
네, 또 있어요. 네, 신하들이 평안도에서 그래도 꿋꿋하게 열심히 군사들을 훈련시키는 이 이괄을 모함해요.
어?
네, 바로 군사를 훈련시키는 이유가 또 반정을 일으키기 위해서다, 반역을
왜?
어,
위해서다, 이런 모함을 합니다.
아니,
피해의식 있는 거 아니에요?
너무한다.
그러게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니까.
함께 인조를 왕위에 세웠던
그쵸?
맞아요.
동료들이잖아요.
음,
왜 이괄을 그렇게 모함한 거예요? 이괄은 사실 가만히 있다가 봉변당한 거잖아요.
맞아.
맞습니다. 근데 또 여러분, 끝이 아니에요.
또 있다고요?
근데 이거 뭔가 이과를 진짜 계속
네, 또 있어요.
네.
시험에 들게 이렇게 대상자로 두는 느낌이에요.
네. 네.
그러게요.
그쵸?
악에서 좀 이렇게 꺼내줘야 할 것 같은데,
음.
음,
성경인가요? <laughs>
캐치 잘하셨네요. 자, 이제 무슨 일이 더 있는 거죠? 어떻게 더 뭔가 더 일어나나요?
네. 그 모함으로 인해서 인조가 명령을 내리는데요. 바로 이괄의 외동아들을 체포하라는 거였습니다.
갑자기요?
네.
아,
너무했다, 진짜.
오.
제가 근데 이괄이었으면 너무 억울해서 제정신으로는 못 버텼을 것 같아요.
아들까지. 네.
맞아요.
맞아요.
아들까지.
음.
동료들도 자신을 모함하고 하나밖에 없는 죄 없는 아들까지 잡아가고 게다가 이 반정 1등 공신을 저 북방에 좌천을 시키고 굉장히 막 뾰롱한 상태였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그쵸. 선생님, 그러면 이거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건가요? 뭐 계속 이렇게 당하기만 하는 건가요?
안 돼요.
아닙니다. 네, 그래서 바로 일어난 게 이괄의 난인데요. 네, 더 이상은 당하고는 못 살겠다고 다시 반정을 일으킨 겁니다.
이괄의 난, 드디어.
많이 참았죠.
음,
너무 많이 참았어요, 이괄의
그렇군요.
그러니까요.
나는.
네.
그러면 인조반정의 1등 공신인 이괄이 또 다른 왕을 이제 추대를 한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바로 선조의 후궁 아들인 흥안군을 새로운 왕으로 추대했지만 결국 이 반란군은 진압이 됐고요. 시종일관 뾰롱했던 이괄은 죽임을 당하게 되죠.
억울해서 못 듣겠어요. <laughs> 억울해서 못 듣겠어요.
그쵸?
아니, 사실 집에서 뭐 청소며 뭐 설거지며 이거 제가 다 해놨는데 동생은 빨래만 했어요.
음.
근데 엄마가 아, 우리 동생 예쁘다, 동생 예쁘다, 잘했어. 이렇게 동생만 칭찬하면 진짜 억울해서 잠도 안 오잖아요.
아, 잠까지 안 와요?
네, 저 그래요. 네.
성격 어떡해요? <laughs> 들통났다.
어,
아니, 농담이고요. 자, 그런데 목숨을 내놓고 인조를 위해서 반정을 일으켰는데 그렇게 사람을 몰아가면 폭발할 수밖에
네.
아,
없죠.
음,
그러게요. 근데 더 인상 깊은 건 이 이괄이 다시 또 새로운 왕을 세우겠다고 반란을 일으켰다는 부분인데
음,
네.
자신이 사실 왕을 한번 세웠으니까 뭐 한 번은 한 번은 어려웠지만 두 번은 쉽다. 뭐 이런 자신감이 붙은 거 아닐까요?
오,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자, 오늘 이렇게 이야기 들을수록 막 빠져드는 것 같은데 엄 선생님,
맞아요.
네.
오늘의 마지막 구호는 무엇인가요?
네, 선생님.
네, 엄 선생의 오늘의 마지막 고는 바로 비대괄괄입니다.
네. 네. 오, 갈갈이.
아, 갈갈, 갈갈?
그 이로 물을 갈갈 먹는 그 갈갈인가요?
비대 갈갈?
이거 치아 보니까 되게 잘 갈 것 같은데?
귀엽죠?
네, 잘 갈 것 같은데? 네.
아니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비대괄괄입니다.
아, 갈갈이
괄괄.
아.
아니라 괄괄.
네, 괄괄.
갈갈.
우리가 흔히 덩치 있는 사람을 비대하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좀 성격이 좋은 사람, 괄괄하다 이렇게 표현을 해서
갈갈하다.
음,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덩치가 좀 있고 성격이 이렇게 좀 크고 괄괄한 사람을 비대 괄괄 이렇게 하는 거 아닐까요?
음.
예리하다.
그러니까.
답이다.
정답.
아, 그럴듯했으나
정답.
네.
아닙니다.
어, 아, 정말요?
오히려 그 반대예요.
아, 덩치가 있고 뭐 성격이 괄괄하다의 반대말 뭐죠?
아! 말해도 덩치가 없고 성질이 약하다.
우리는 퀴즈 시간인가요?
와. 아니, 이거 지금 어원 퀴즈 시간도 아닌데 이렇게 뺏어가는 건 좀 아니지 않아요? 자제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미안해요.
저기 여러분들 <laughs> 지금 공개 안 하면 한도 끝도 없이 투닥거릴 것 같아서 그냥 제가 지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세 번째 구어 비대괄괄은요, 바로 하소연하여서 간절히 청하고 빌다라는 뜻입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이렇게 정답을 공개를 해주시는 거예요?
오. 맞아요.
이렇게 안 하면 우리 오늘 안에 끝이 안 납니다.
네.
또 김예슬 아나운서 바쁘거든요.
안 끝나. 저 빨리 가야 되거든요.
<laughs> 네, 앞서 말했던 이괄의 난이 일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호시탐탐 조선까지 세력을 넓히고 싶어 했던 금나라가 침략을 하게 되는데요. 그게 바로 정묘호란입니다.
아니, 근데 이
아, 네.
정묘호란.
금나라, 이놈의 금나라, 명나라까지 삼키더니 이제 작은 조선까지 탐하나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인조반정이며 이괄의 난이며 조선이 전쟁을 치를 준비가 전혀 안 되어 있다는 게 문제인데요. 결국 금나라의 승리로 끝납니다.
아, 정말 허무하네요. 명나라와 친하게 지내고 금나라는 배척하자는 명분을 최우선으로 삼았던 인조와 대신들이 한 방 이렇게 먹은 거군요.
네, 심지어 정묘호란 이후 금과 조선은 형제의 나라라는 계약까지 맺게 됩니다.
오, 형제의 나라.
네.
이거 좀 코미디인데요? <laughs> 광해군이 금나라를 배척하지 않아서 인조를 왕으로 세웠던 건데, 뭐, 어떻게 이렇게 형제가 됐어요, 또?
이래서 어른들이 인연은 모르는 거다.
네.
예슬아.
아, 이것도
그러게요.
이렇게 하셨더라고요.
인연이에요?
그것도 인연입니다.
아,
발음 좀 조심.
아, 네.
인연.
인연.
<laughs>
아니, 이것도 인연입니다.
네.
아니, 근데 그
알겠습니다.
네.
말을 이런 상황에 쓰는 게 맞나요?
그러니까요.
그럼요, 그럼요. 이렇게 쓰는 거죠.
인연이 여기서 나오나요?
인연.
<laughs> 자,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이게 끝이 아닙니다. 정확히 현재 형제를 맺은 지 10년 후에 금나라가 그 유명한 청나라로 이름을 바꾸고
음.
어.
조선을 다시 공격합니다.
아, 청나라의 원래 이름이 금나라였던 거군요.
아,
네, 맞습니다.
금청.
이 전쟁이 바로 병자호란인데요. 그리고 이건 정말 심각한 건데 청나라가 원래 형제 관계를 군신관계로 바꾸자고
네. 에?
어,
갑자기?
합니다.
갑자기?
네, 아주 강요를 했어요.
아, 맞다.
어,
이거 영화 남한산성에서 봤거든요. 네, 인조가 그
맞습니다.
네.
끝까지 남한산성에서 포위돼서 이제 항복하지 않으니까 이병헌이 인조한테 가서
네. 이병헌이.
음,
백성들 생각해서 항복하십시오. 어? 이렇게 권했던 장면이 생각이 나요.
그쵸.
네.
맞아요.
네.
정말 명장면이었죠.
인상 깊게 보셨네.
네.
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병헌이 맡았던 역할이 누구일까요?
정답, 정답.
그게 생각이 안 나요.
퀴즈는 아니죠.
말씀하세요.
<laughs> 아, 최명길 아니에요?
뭐예요?
명성황후?
네. 김윤석 씨가 그 김상헌, 이병헌 씨가 최명길. 그쵸?
정답입니다.
음.
네, 청나라의 군신 관계 요구를 들어주자고 계속 주장한 사람이 바로 최명길이라는 신하였는데요.
네.
이 사람은 항복하고 조선과 백성을 지키자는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인조에게 계속해서 하소연하면서 간절히 청했던, 즉 비대괄괄을 했던 겁니다.
와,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 왕에게 비굴해지라고 압박해야 하는 건데 정말 그 마음이 진심이었다면 뭐 왕에게 그런 말을 올리는 것도 신하로서 참 가슴이 아팠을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영화에서처럼 인조가 최명길의 비대괄괄을 들어준 거군요.
네.
아, 인조가 청나라를 향해서 그 세 번 절하고 아홉 번 머리를 땅에 박으며 조아렸던 굴욕을 학창 시절에 그 듣고 와, 정말 충격이었어.
네.
음.
네, 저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오.
그 삼전도에서 인조가 삼배구 고구려를 하는 그런 굴욕을 겪었다고 해서 삼전도의 굴욕이라고 부르죠.
음. 음.
아, 자, 이렇게 해서 조선의 존위를 위해 간절히 인조의 항복을 비대괄괄했던 신하 최명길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오늘 지희 씨가 역사 선생님으로는 처음이었죠, 아마? 이 선생님으로서 소감이 어떠셨나요?
네. 아, 제가 항상 MC 자리에만 있다가 <laughs> 네, 이렇게 역사 선생님을 해보니까요.
남다르죠.
역시 인생에 쉬운 건 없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정말 열심히 들어주시니까 정말 이렇게 좀 가르칠 맛이 나고 말할 맛이 나고 힘이 났습니다.
가르칠 맛, 오.
음.
저도 이제 MC 지위로만 보다가 역사 선생님 지위로 보니까 굉장히 설명을 잘해주셔서 덕분에 오늘 협갈, 뭐 뾰롱하다, 그리고 비대괄괄까지 한 번에 다 기억해 갑니다.
네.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엄 선생님.
사실 저도 오늘 배웠지만 뭐 가물가물했던 역사 수업을 다시 한 번 더 들은 것 같아서 정말 재밌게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재밌고 유익한 하이스토리 시간이었는데요. 이 하이스토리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잠시 후 2부 우리말 어원 퀴즈 시간에서 뵙겠습니다. 우리 모두 2부에서 만나요.
이부에서 만나요.
안녕!
나랏말싸미 둥기게 달아.